네, 안녕하세요. 김현우입니다. 오늘은 시장에서 크게 주목받고 있는 시프트업을 같이 알아볼 건데요. 최근 시프트업의 주가를 보시면 바닥권에서 강하게 반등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시프트업을 왜 주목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 시프트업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가장 잘 대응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신 이후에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프트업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시프트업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제 영상을 오랫동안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오래 전부터 VT 영상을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미리 영상을 올려드렸던 VT가 최근 강한 상승이 나오면서 아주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최근 같은 경우에는 시장 상황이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국가가 크게 하락하기도 했지만, 최근 다시 반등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것처럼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하시면서 저랑 같이 수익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시프트업으로 돌아와서 최근 시프트업의 주가가 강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이 워낙 안 좋았기 때문에 최근 주가가 급락한 이후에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시프트업이 최근에 신규 상장한 이후에 상장한 첫날 주가가 크게 상승했다가 최근에는 저조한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현재 시프트업을 보유 중이신 분들께서는 아마 걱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시프트업의 성장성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시프트업은 게임 개발사인데요. 2016년 첫 게임인 데스티니 차일드를 출시한 이후에, 2022년에는 승리의 여신 니케를 출시하면서, 국내와 해외에서 엄청난 흥행을 보여줬습니다. 그 이후에 2024년에는 텔라블레이드라는 게임을 출시하면서 현재까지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데요. 현재 시프트업의 매출 대부분은 흥리의 여신 니케에서 나오고 있지만 텔라블레이드 같은 경우에도 미국과 영국, 캐나다 같은 국가에서 판매량 1위를 기록하면서 역사상 가장 빠른 시일 내에 누적 판매량 100만 장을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모바일 게임 특성상 매출 하향화를 피하기는 어려운 게 사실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게임사의 경쟁 경우에는 신작 출시를 통해서 이런 점을 만회하는 편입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보평가되었다는 시프트업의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텔라블레이드 이후에 새로운 신작이 절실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시프트업은 기존 IP뿐만 아니라 신규 IP 개발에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프트업은 오는 2027년 프로젝트 위치스라는 신작을 출시할 예정인데요. 신작 출시뿐만 아니라 텔라블레이드의 PC 버전과 후속작도 선보이면서 기존 IP의 확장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현재 니케의 매출이 안정화되고 있는 상태고 텔라블레이드의 판매량도 어느정도 가늠이 가능하기 때문에 올해 실적 가시성 자체는 정말 높은 상황인데요. 지금 중요한건 사기작인 위치스가 출시되는 2027년까지 실적이 어떻게 성장할지가 중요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신작 출시 전까지 기존 IP를 가지고 시장을 더 확장한다면 충분히 해결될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내년에 시프트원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니케가 중국 진출을 앞두고 있는데요. 현재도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는 니케가 중국 시장으로 진출할 경우 수익성은 훨씬 높아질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신작 출시 전까지 기업 가치를 충분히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2025년 니케의 중국 외자판호가 발급되고 텔라 블레이드의 PC버전이 출시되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런 부분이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시프트업의 주가는 상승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상황일수록 우리가 앞으로 시프트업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가 중요한 시점인데요. 사실 제가 정보를 공유하는 네트워크를 통해서 시프트업 관련된 정보를 받았습니다. 제가 이 정보를 가지고 대응 자료를 만들어 놨는데요. 제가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만 이 대응 자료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시프트업에게 어떤 일정이 준비되어 있고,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대응 방법이 담겨 있는 대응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중요한 자료를 아무한테나 막 보내드릴 수는 없겠죠. 이 대응 자료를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시프트업 할때 시프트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대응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프트업은 이런 좋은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시프트업의 주가는 상승을 이어갈 수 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절대로 여러분들 혼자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분명 시프트업이 좋은 종목인 만큼 시장의 세력이라고 할수 있는 자금력이 좋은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더싼 가격에서 더 많은 물량을 모아가기 위해서 당분간 주가를 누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 자료를 반드시 확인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당장, 시프트업을 매수해야 될지, 매도해야 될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수 있도록 제가 대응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대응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려는 이유는 우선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제 유튜브를 키우고 싶은 게 제일 큰데요. 저도 사람이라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100% 정답이 아닐 수 있지만 그래도 저런 의견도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저도 그런 분들과 소통하면서 새로운 의견을 듣고 제가 부족한 부분은 고쳐나가면서 여러분들께 더 정확한 내용들을 전달해드리고 싶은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좋은 내용이었다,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요. 두 번째 이유는 저도 기관이나 외국인을 따라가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개인들끼리 뭉쳐서 수익을 내고 싶기 때문입니다. 국내 시장에는 크게 세 가지 매수 주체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기관과 외국인, 그리고 개인이 있죠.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질문을 하나 드릴 건데, 이세 가지 매수 주체 중에서 자금으로만 본다면 어디가 제일 높을까요? 물론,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바로 개인인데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질문하실 수 있겠죠. 개인이 자금이 제일 많은데, 왜 개인이 매수하면 주가가 안 오르냐? 이거에 대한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자금이 뭉쳐있지 않아서 그런데요. 기관과 외국인은 다 같이 한꺼번에 움직이는데, 개인들은 그렇지가 않죠. 투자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주가가 조금만 올라가도 바로 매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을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보시면, 개인들의 자금이 뭉치면, 충분히 기관이나 외국인 같은 힘을 낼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오히려, 개인들의 자금이 뭉치면, 기관이나 외국인보다 더 강한 힘을 낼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면, 충분히 이런 힘을 낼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저와 함께 하시면서 남은 2024년 수익 많이 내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정보와 이슈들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벌써 2024년 3분기입니다. 올해 정말 어려운 시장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에는 지정학적 리스크와 경기 침체 우려로 시장이 크게 하락했었기 때문에 아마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하시면서 이런 어려운 시장도 함께 이겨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저는 투자를 할때 전략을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앞으로 어떤 산업, 어떤 섹터 그중에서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될지 미리 생각해보고 분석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미리 전략을 세워놔야 우리가 욕심을 부리다가 손해를 보는 일이 생기지 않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런 투자 전략을 준비해본 적도 없고 혼자서 하려면 뭐부터 해야 될지, 막막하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완벽한 투자 전략을 준비해서 남은 2024년도 수익을 크게 낼수 있는 한해를 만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3분기 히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지금까지 선정해드린 히든 종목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잠깐 보시면 제가 작년 말쯤에 선정해드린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테크윙인데요. 작년 12월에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주가가 상승했을 때 9,600원쯤에서 테크윙을 히든 종목으로 선정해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테크윙의 주가는 꾸준하게 상승을 이어가면서 올해 7월 최고점을 찍었을 때는 상승률 600% 이상을 찍었는데요. 테크윙뿐만 아니라 제가 올해 3월쯤에 선정해드렸던 실리콘2도 9,500원 부근에서 히든 종목으로 선정해드렸는데요. 그 이후에 주가가 꾸준하게 상승을 이어가면서 6월 최고점을 찍었을 때는 상승률 400% 이상을 기록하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줬습니다. 제가 이런 히든 종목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남은 2024년도 큰 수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여러분들이 쉽고 편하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분기별로 한 종목, 많아도 두 종목을 선정해 드릴 건데요. 직장인 분들께서는 주식 시장을 수시로 보기 힘들고 계속해서 신경 쓰기 힘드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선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와 2분기에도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선정해 드렸는데요. 정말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보통 주식 시장은 분기별로 시장을 주도하는 커다란 섹터가 달라지는데요. 올해 상반기에는 반도체와 AI 관련주들이 시장을 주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것처럼 예를 들면 1분기에는 반도체 섹터가 시장을 주도하고 2분기에는 조선주, 3분기에는 제약 바이오 이런 식으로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가 달라지기 때문에 섹터별로 대장주가 될 만한 종목들 시장을 주도하면서 섹터에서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종목을 분석하고 여러분들께 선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시장에서 어떤 산업이 주목받을지 분석한 이후에 어떤 섹터에서 어떤 종목이 시장을 주도할지 찾는 방식으로 종목을 선정하고 있는데요. 이런 방식을 탑다운 방식이라고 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분기에 시장 흐름은 어떤 변화가 있을지 먼저 체크하고 그런 시장에서 어떤 산업이 가장 좋을지 어떤 산업이 가장 성장성이 높을지 체크한 이후에 그 산업에서도 가장 주목받을 만한 종목을 찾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선정한 종목들은 최소 80% 이상 상승할 종목들로 짧게는 한달 길게는 세달 정도 보고 투자를 하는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도 앞에서 보셨듯이 테크윙이나 실리콘 투 같이 600% 이상 400% 이상의 상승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이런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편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분기별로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드릴 거니까 분기별로 80% 내지는 그 이상의 수익을 편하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3분기 히든 종목을 공유해 드릴 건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3분기 히든 종목을 어디에서 매수하고 대략적인 목표가가 얼마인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들은 소식으로는 제가 선정해드리는 이 히든 종목을 세력들이 매집을 마치고 큰 이슈를 하나 터트려서 주가가 크게 상승할 거라는 얘기가 들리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폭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둬야 돼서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특히, 이 바닥에서는 한번 소문이 나면 워낙 빠르게 퍼지다 보니까 늦으면 늦을수록 더 높은 가격에서 매수하게 되거나 아예 매수 기회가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빨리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선정해드리는 3분기 히든 종목은 2024년 하반기 국내 시장을 주도할 만한 역대급 종목이니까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 히든 종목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50만원이나 100만원을 투자하더라도 히든 종목에 투자하셔서 큰 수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